HYB는 방탄소년단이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콘서트를 마친 후 장기 휴가를 가졌다고 전했다. 팬들이 그룹의 업데이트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확실히 잘못된 것입니다. 멤버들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든 후 휴가 기간 동안 한 일을 공유했습니다. 인스타그램과 위버스를 통해 팬들과 소식을 적극적으로 공유하고 좋아요를 누르는 멤버는 뷔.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뷔는 하와이에 다녀왔다고 아미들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뷔는 최근 휴가 때 찍은 사진과 영상을 공개, 뷔가 마음껏 삶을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아름다운 밴을 타고 V가 직접 운전하는 차에서 그는 몇 가지 고전적인 노래를 따라 불렀습니다. 멤버 제이홉과 어울려 놀기만 하면 된다. 하지만 지난 13일 스토리 특집에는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뷔는 아름다운 여름 꽃무늬 셔츠에 레이라는 하와이 전통 꽃목걸이를 걸치고 따뜻한 날씨에 야외에 있다. 뷔는 그냥 휴가를 즐기는 것 같지만 영상을 보면 그렇지 않다. 영상에서 뷔는 보드카를 처음 먹어보는 모습이라고 설명했다. 뷔는 잔을 보지만 술에 대한 느낌은 별로 말하지 않는다. 운 좋게도 그는 한 모금 마시고 아버지께 보냈어요. 아주 매워요. 캡, 아주 강한 와인, 대. 해당 사연이 게재되자 아미는 뷔가 보드카를 마신 것과 비슷한 반응을 보였다고 설명했고, 다른 이들은 뷔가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보고 행복해했다고 전했다. 멤버들이 올린 영상에는 드디어 또래들처럼 여유를 갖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생겼다는 내용이 담겼다. 새 앨범과 월드 투어를 포함할 수 있는 2022년의 빡빡한 일정으로 마침내 소년들이 쉴 수 있는 시간을 갖게